이 사건 탄핵 심판에 있어서는 내란죄가 본질적이고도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 첫 준비기일에 청구인 측은 내란죄의 형법상 범죄 성립을 따지지 말고 헌법 위반 문제로 보자고 하면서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였습니다. 내란죄를 빼버린다면 소추 사유가 영 부실해집니다. 내란죄 성립을 토대로 이 사건 탄핵 청구에 이른 것인데 형법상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는 것이라면 탄핵 소추는 잘못된 것입니다. 성립도 되지 않는 내란죄를 주토대로 하여 소추 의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내란죄는 형법상의 범죄이지 헌법상의 범죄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형법상 내란죄 문제를 헌법상 문제로 바꾸자고 하는 것은 전혀 타당치 않습니다. 그동안 입만 열면 내란죄, 내란의 공범, 내란 선동 등을 외쳐왔는데 막상 심판 절차가 개시되자 내란죄를 슬그머니 빼버리자고 하는 것은 그동안 국민을 기만하여 왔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바라 할 것입니다.